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권 뉴스입니다. 티몬 위메프의 정산 환불 지연 사태로 도내 입점 기업과 소비자의 피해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전북도의 경우 농수산물 가공식품 업체에 그 피해가 집중됐는데요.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여행 상품 구매 후 환불을 받지 못하는 소비자의 피해도 만만치 않아 전북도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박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안에서 떡을 만들어 티몬과 위메프에서 판매해온 도내 지역업체. 최근 티몬 위메프 정산지연 사태, 이른바 티메프 사태로 수백만 원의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십사 일 날 입금이 돼야 되는데 그거는 아예 입금이 아예 안 된 상태고요. 칠월 정산분은 들어왔는데 팔월 정산분은 어떻게 될지는 정확하게는 저희도 기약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도내에서 티메프로부터 미정산 피해를 입은 업체는 모두 서른두 곳. 대부분이 농수산물 가공업체였습니다. 피해 금액은 사십이억 칠천만 원을 넘는데 한 업체가 최대 이십팔억 원의 피해를 보기도 했습니다. 도내 티몬 위메프 입점 기업은 모두 삼백구십여 곳으로 향후 정산기일이 다가오는 거래분까지 감안하면 피해 금액은 더 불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도내 소비자 피해 건수도 이백칠 건에 이릅니다. 휴가철인 만큼 항공 숙박 등 여행 상품 피해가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일 인당 최대 피해 금액은 사백만 원이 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우선 전북도는 정부 지원과 별도로 전북신용보증재단 경영안정자금과 경제통상진흥원 중소기업 육성기금을 업체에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저희들 도가 갖고 있는 중소기업 육성자금하고 우리 신보가 갖고 있는 그런 자금을 이용해서 지원을 해줄 예정입니다.
또 피해 소비자는 한국소비자원에 접수해 집단 분쟁 조정 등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며 소송이 불가피할 경우 무료 법률 상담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박혜진입니다.
티몬 위메프 피해 기업에게 기존 대출의 만기 연장 조치가 지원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금융위원회 등 정부는 정산을 못 받는 피해 업체들을 위해 기존 대출의 만기를 최대 일 년간 연장해 화재나 수해 기업에 준하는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또 신용보증기금을 통해 삼천억 원 이상의 대출을 지원하고 중진공의 긴급 경영 안정자금을 활용해 이천억 원의 정책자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달 전북 지역에 내린 집중호우 피해액이 오백팔십억대에 달하는 것으로 최종 집계됐습니다. 전북자치도는 지난 팔 일부터 사흘간 지속된 집중호우로 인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완주와 익산 전체 지역, 그리고 군산과 무주 일부 지역 피해액이 오백팔십삼억 원으로 복구 작업엔 두 배 가까운 천오십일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피해 가운데 육십육 퍼센트는 공공시설에서 발생한 것으로 파악된 가운데 전북도는 피해 지역의 재난지원금이 조속히 지급될 수 있도록 하고 각종 공공요금과 지방세 면제 등 간접 지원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군산대 총장의 백이십칠억대 해상풍력 연구와 관련한 의혹 지난해 집중적으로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군산대에 고발장을 접수한 경찰이 저희 전주 MBC 기자에게 죄가 있다며 검찰에 사건을 송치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직원들의 용인하에 총장실 앞에서 압수수색 장면을 촬영한 것이 건조물 침입에 해당한다는 황당한 이유인데요. 언론단체들도 비상식적인 겁박으로 취재를 위축시키는 행위라고 규탄했습니다. 허연우 기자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서해지방해경청은 군산대학교 이장호 총장의 사무실과 연구실에 대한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전주 엠비씨는 이 과정을 촬영해 보도했습니다.
해경은 이 총장이 해상풍력연구원장 시절 진행한 국비 이백칠십억짜리 연구사업 관련 자료 일체와 연구 결과 보고서 등을 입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비 백이십칠억을 사용하고도 발전기가 설치되지 않아 국무조정실이 국가예산 낭비의 대표적 사례로 꼽기도 했던 해상풍력 기술개발 사업, 백 차례 넘는 한우 회식 등 연구비 유용 의혹이 잇따르면서 해경이 강제 수사에 나섰던 사안입니다. 그런데 지난 삼월 군산대는 취재 방식에 문제가 있다며 취재진을 고발했고, 군산경찰서가 취재기자와 촬영기자, 오디오맨 등 세 명에게 건조물 침입에 죄가 있다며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총장의 개인 집무실을 침입하는 등 군산대 내 건물을 무단으로 침입했다는 이유입니다.
판례를 때는 인정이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했다라고 주장을 해요. 그렇게 결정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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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자 신분과 취재가 목적이라는 점을 경비원에게 밝히긴 했지만 압수수색 취재라고는 안 했다는 앞뒤가 맞지 않는 이유와 함께 출입한 총장실 주변이 제한구역에 걸려있더라는 것이 경찰이 해당 기자에게 밝힌 또 다른 이유입니다. 그런데 그 근거로 든 규정이 군산대가 내부인을 규율하기 위해 자체적으로 만든 세부 규칙에 지나지 않습니다. 마치 손님에게 가훈을 지키지 않았다고 나무라는 격입니다. 취재진은 경비원의 안내에 사 층으로 이동한 뒤 총장 비서실장과 만나 별다른 마찰 없이 대화를 나눴습니다.
뭐 오늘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는데 뭐 지금 컴퓨터 뭐 이런 거 하는데 그런데 이제 다른 거는 뭐 없는데.
다수의 직원들이 지켜보는 앞이었고 제지도 없었습니다. 해경 수사관들이 수색을 벌이는 총장실에는 진입하지 않고 문 바깥에서 취재를 진행했습니다.
법에 저촉될 행위가 있었다면 제지했어야 할 수사관들도 별다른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네, 각각 네, 흩어져가지고 하시는 거여가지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법조계도 경찰의 결정을 이해하기 힘들다는 반응입니다. 통상적인 방법으로 직원들의 제지 없이 출입과 촬영 행위가 이뤄진 점을 보면 침입 행위로 평가하기 어려운 데다 백 번 양보해 침입이 인정되더라도 공적 인물의 공적 사안에 대한 취재이기 때문에 정당 행위로 위법성 조각 사유에 해당한다는 판단입니다.
후속 취재라는 것이 사회적인 상당성이 있잖아요. 보도로 인해서 어, 압수수색이 이루어졌고 공적인 기관이고 그거를 취재하러 가는데 그게 위법하다고 하면.
언론단체들도 규탄의 목소리를 이어갔습니다. 전국 MBC 기자회는 성명을 내고 정당한 과정으로 이뤄진 취재를 불법으로 재단하는 건 헌법상 언론의 자유를 탄압하는 것이라며 비상식적인 겁박으로 취재를 위축시키려는 의도가 있는 게 아닌지 의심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영상기자협회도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국립대학의 총장은 수시로 감시받고 견제받아야 할 위치라며 경찰의 무리한 행보는 지역의 공권력과 공공기관의 유착으로 오해받을 소지가 크다고 규탄했습니다. MBC 뉴스 허연호입니다.
수도권에 소재한 기업들의 지방 이전을 촉진하기 위한 상속제도의 개편이 추진됩니다. 전북자치도는 최근 기획재정부 발표를 인용해 상속인이 가업을 물려받을 때 부과하는 상속세 공제 대상 범위를 기회발전특구에 창업하거나 이전하는 모든 중견 중소기업으로 확대하고 부과세액을 백 퍼센트 경감하는 세법 개정이 추진된다고 밝혔습니다. 법이 개정되면 전북에선 최근 정부가 기회발전특구로 지정한 전주와 익산, 김제, 정읍 등 네 개 시군이 적용받게 돼 기업들의 지방 이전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역인재 양성과 정주 여건 개선이 기대되는 교육부의 이 차 교육발전특구 사업에 전북도와 여섯 개 시군이 모두 선정됐습니다. 전북교육청은 전북자치도와 전주, 군산, 정읍, 김제, 임실, 순창이 연합 신청한 교육부의 교육발전특구 사업에 최종 선정돼 시군마다 삼십억 원에서 최대 백억 원의 특별교부금을 지원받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전북권 뉴스였습니다.